또 반대쪽 네모도 여기 선이 생겼으니서 반대쪽 네모도 십자가 나오게 접습니다. 그이세 <목소리> 개의 선이 나오고요. 자 이번에는 이렇게 가지고 세모로 접어줘요. 세모. 세모 모양 여기서 끝나요. <목소리>

이것도 여기 떠지는 게 싫으면 테이프로 붙여주세요, 여기를. 여기, 여기 붙이면 합체 안 돼요. 이렇게 붙이면 합체 안 돼요. 여기, 여기만 여기 붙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안녕!